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드디어 봄마을 업데이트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방타 건물 함정 유닛 마법 시즈 영웅 펫의 신규 레벨이 나온다고 하는데 그 전에 신규 포션 두 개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펫 포션입니다. 펫에게 건강하고 윤기나는 빛깔을 선사하며 펫이 1시간 동안 24배 빠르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말 그대로 장인 포션이나 연구 포션처럼 펫 업그레이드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포션입니다. 여기 speed up이라고 있죠. 요걸 눌러서 포션을 사용하면은 가속이 되니까 펫 레벨을 좀 빨리 올릴 수 있겠죠. 두 번째 신규 포션은 장인기지 별 유리병입니다. 깨지기 쉬운 이 병을 별로 가득 채워 부수면 즉시 장인기지에서 별 보너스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별 보너스를 받고 다음 별 보너스 획득 대기 시간을 초기화시켜준다는 거겠죠. 자, 다음은 건물과 방어타워 신규 레벨입니다. 암흑병사 훈련소가 9레벨에서 10레벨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가능해졌습니다. 그렇다는 건 새 독수리타워 6레벨은 2150만 골드에 20일이 소모되고 공격당 피해가 25 증가하면서 525, 충격파는 5가 더해져 45, 체력은 300이 증가한 5900입니다. 기존 독수리타워에서 15홀 퍼스널 컬러가 들어갔죠. 내전탑 14레벨은 1910만 골드에 18일이 소모되고 초당 공격력 10 증가하면서 160, 체력은 102 증가한 1450입니다. 14홀 내전탑보다 위에 부분이 좀 더 각지게 변형이 됐죠. 투석기 4레벨은 2130만 골드에 19일 12시간이 소모되고 초당 공격력 10 증가로 200을 찍었고요. 체력은 300 증가한 5100입니다. 분노받은 4레벨 투석기라 벌써부터 소름이 돋네요. 장인의 집도 5레벨로 올라가면서 1700만 골드에 14일 12시간이 소모되고 초당 공격력은 15 증가한 135, 초당 수리 10이 더해져서 80, 체력은 200 증가하면서 1800이 됐습니다. 오지게 고치 외관도 14월보다 좀 더 견고해지고 진해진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함정 신규 레벨입니다. 대공지뢰 껌콩 5레벨은 1000만 골드와 10일이 걸리고요. 공격력은 300 증가한 2800으로 60짜리 워든을 한방에 터트리는 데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형 폭탄 9레벨은 1050만 골드에 12일이 소모되고 공격력은 25가 증가한 425가 되겠습니다. 기존 8레벨 대형 폭탄의 외관보다 더 아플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다음은 마법 신규 레벨입니다. 복제 마법이 8레벨로 한 단계 올라가면서 1800만 엘릭서에 17일 12시간이 소모되고요. 복제수는 4 증가한 42가 되면서 인구수가 40인 슈퍼 드래곤이나 슈퍼 마녀, 아이스 하운드도 복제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해골 마법도 8레벨로 올라가면서 32만 다크 엘릭서에 17일 12시간이 소모되고요. 해골수는 1 증가한 19가 됐습니다. 다음은 유닛 신규 레벨입니다. 엘릭서 유닛부터 살펴보면 고블린 9레벨 업글 비용은 1600만 엘릭서에 17일이 필요하고요. 초당 공격력은 12 증가한 72, 체력은 20이 더해지면서 146이 됐습니다. 고블린 레벨이 올라갔기 때문에 도둑 고블린 레벨도 당연히 올라갔겠죠. 9레벨 도둑 고블린의 초당 공격력은 12 증가한 180, 체력도 30 증가하면서 350입니다. 이제 정제소나 저장고를 좀 더 빠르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장인의 집 레벨이 올라갔다 하더라도 도둑 고블린을 한 6마리 정도만 넣어주면은 투명을 깔았을 때 홀을 제거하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자, 장인 5마리가 지금 고치고 있죠? 2명 하나면은 충분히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페카 10레벨 업글 비용은 1800만 엘릭서에 16일 12시간이 필요하고 초당 공격력은 70 증가한 750, 체력은 500 증가한 7200이 됐습니다. 오, 이제 페카 좀 쓸라. 치유사 힐러 8레벨은 1800만 엘릭서와 17일이 필요하고 유닛 치유량은 4 증가한 76, 영웅 치유량은 3 증가한 65, 체력은 100이 올라가면서 1800이 됐습니다. 드디어 용들도 레벨이 올라가는데요. 드래곤 10레벨은 1950만 엘릭서와 18일이 소모되고 초당 공격력 22 증가한 370, 체력은 400이나 증가하면서 4900입니다. 마찬가지로 슈퍼 드래곤도 10레벨이 되면서 초당 공격력이 23 증가한 452, 체력은 400이 증가하면서 7100이 됐습니다. 다시 드래곤의 시대가 온 베이비 드래곤 넬름이도 9레벨로 올라가면서 1800만 엘릭서와 16일 12시간이 소모되고 초당 공격력은 10 올라간 155, 체력은 100 증가하면서 2000을 찍었습니다. 인페르노 드래곤도 레벨이 올라가겠죠. 초당 공격력은 82 1660에서 85 1700으로 증가했고요. 체력은 100 증가하면서 2300입니다. 예리도 5레벨로 올라가는데 1900만 엘릭서와 18일이 걸리고 초당 공격력은 20 증가한 310, 체력은 200 증가한 3900, 예리 마이트는 1개가 더 늘어난 12개가 됐고요. 예리 마이트의 공격력과 체력도 각각 6과 50이 올라가면서 84와 500이 됐습니다. 다음은 암흑 유닛 신규 레벨입니다. 호그라이더는 12레벨이 되면서 33만 5천 다크와 17일이 걸리고 초당 공격력은 13 증가한 200을 찍었고요. 체력은 150 증가하면서 1230이 됐습니다. 볼러도 7레벨이 되면서 33만 5천 다크와 17일 12시간이 소모되고 초당 공격력은 12가 올라가면서 114, 체력은 50이 더해진 550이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슈퍼볼러도 7레벨로 올라가면서 초당 공격력이 15 증가 215가 됐고요. 체력은 200 증가한 2200입니다. 아픈 손가락인 발키리도 한 단계 올라간 10레벨이 되면서 초당 공격력 15를 더한 223, 체력은 400이나 증가하면서 2400입니다. 마찬가지 슈퍼 발키리도 10레벨로 올라가는데 초당 공격력은 25가 증가한 350, 체력은 500이나 증가하면서 3400이 됐습니다. 그래도 안 쓸 거. 아이스 골렘은 7레벨 기준 33만 5천 다크와 17일이 걸리고 초당 공격력은 4 증가한 48, 파괴시 빙결 시간은 0.5초 증가하면서 8초를 찍었고요. 체력은 300 증가하면서 3900이 됐습니다. 다음은 시즈머신 신규 레벨입니다. 파괴전차의 레벨이 5로 올라가면서 1500만 엘릭서와 16일 12시간이 필요하고 초당 공격력은 52 증가한 450, 체력도 500이나 올라가면서 7500이 됐습니다. 파괴전차의 레벨이 올라갔지만 벽을 부수는 데 있어서는 4레벨 파괴전차 별 다를 게 없습니다. 만렙 기준도 같은 3방이고요. 만렙보다 한 레벨 낮은 벽도 3방에 깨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바위 비행선의 레벨도 올라가는데 5레벨 기준 1500만 엘릭서와 업그레이드 시간 16일 12시간으로 전차와 동일하고 초당 공격력은 52 증가한 750, 파괴시 피해량은 그대로고요. 체력은 300 증가한 6800입니다. 4레벨 돌풍선을 기준으로 만렙 벽은 한 방에 깨지질 않습니다. 이렇게 딸피가 남게 됐는데 5레벨 돌풍선은 이제 만렙 벽이 깨지게 됩니다. 지금 외관도 좀 바뀌어있죠.
자, 딱 떨구면은 만렙벽도 깔끔하게 깨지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펫 신규 레벨입니다. 8마리의 펫 중에 요즘 눈에 잘 안 보이는 펫이 있죠. 바로 라시와 마이티 야크만 레벨 버프가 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최대 15레벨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 라시는 5레벨짜리 펫 하우스가 필요하고요. 야크는 7레벨짜리 펫 하우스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라시는 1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초당 공격력이 10씩 증가, 체력은 100씩 증가하면서 15레벨 기준 초당 공격력이 290, 체력은 4100입니다. 그래도 안 쓸 거야. 야크는 1레벨 업그레이드할 때마다 초당 공격력은 4씩 증가, 체력은 150씩 증가하면서 15레벨 기준 초당 공격력은 116, 체력은 6300입니다. 그래도 쓸지 못. 다음은 영웅 신규 레벨입니다. 모든 영웅들이 5레벨씩 증가하면서 퀸과 킹은 90을 찍어버렸고 워든은 65, 로얄 챔피언의 만렙은 40입니다. 아처퀸은 90레벨을 기준으로 초당 공격력이 880, 체력은 3870, 능력 레벨이 1이 올라가면서 공격력 증가가 40이 되고요. 체력 재생은 25, 능력 시간은 0.2초가 더해지면서 7초가 되고 소환 유닛은 한 마리가 더 소환됩니다. 바바킹 90레벨 기준으로 초당 공격력은 675, 체력은 12,750, 능력 레벨도 마찬가지로 18레벨로 올라가면서 공격력 증가 50에다가 체력 재생 300, 속도 증가와 소환 유닛이 각각 1에서 2 올라갑니다. 65레벨 워든 기준으로 초당 공격력은 349, HP는 2740, 능력 레벨은 13으로 올라가면서 무적이 0.25초 9초를 찍게 됩니다. 로챔 40레벨 기준으로 초당 공격력은 620, HP는 4600, 능력 레벨은 8레벨이 되면서 공격력은 90 증가, 체력 재생은 200 증가하고 표적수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영웅 스킨 변경을 눌렀을 때 인터페이스가 바뀌었는데요. 여기서 로챔만 스킨을 변경시킬 수 있는 게 아니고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면은 바바킹이 나오게 되고요. 한 번 더 누르면 아처퀸, 한 번 더 누르면 워든까지 나오면서 여기서 모든 스킨들을 변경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업데이트를 진행하면서 12홀에서 13홀 유저분들을 위해 다양한 건물과 함정, 유닛, 시즈머신, 마법의 업그레이드 비용과 시간을 최대 25%까지 감소시켜준다고 합니다. 오늘 업데이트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두 번째 업데이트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